근데 대부분 어떻게 와요? 터지고 와요.
음,
터지고 나서 수습하기가 어려울 상황이 됐을 때 그때 꼭 오시는 분들이 거의 한 90%는 그래요.
음.
안녕하세요, 대호당입니다.
예, 점집에 오시는 분들이 아, 저 어디 가서 이렇게 점을 또 봤는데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가 아, 이 운기가 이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, 그러면 결혼하거나 아니면 나한테도 그런 악영향을 좀 혹시 미칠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
이 얘기는 제가 점을 보는 주된 방식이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한테 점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
음, 음,
올해 나한테 불똥이 튀길 수 있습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.
음, 어,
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, 남자친구가 그러고 싶어서 그럴 건 아닐 거다.
음,
내 남편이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건 아니다. 시기적으로 힘이 많이 빠질 때고, 이제 그 운기라는 거는 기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힘이 많이 빠지고 발버둥 치면 칠수록 벗어나야 되는데 개미지옥처럼 끌려가는 시기들이 있단 말이죠.
음,
이제 그럴 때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이 끼친다 라고 말씀드리고, 너무 이 남자의 마음에 집중하지 마시고 이 남자의 상황에 집중을 하세요 라고 설명을 드려요.
음, 음,
상황을 알게 되면 이해하는 폭도 넓어지거든요.
음,
아, 남자친구가 왜 나한테 이랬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훨씬 많아지거든요.
음, 음,
안 좋을 거를 미리 알고 있으니 좀 보는 것도 덜 하고, 내가 좀 기분 나빠도 조금 내가 그냥 한번 씹고 넘어가고 삼키고 넘어가고 하면서 두 분이 오래오래 잘 만나실 수 있게끔 미리 짚어드리는 거거든요.
음, 음,
근데 대부분 어떻게 와요? 터지고 와요.
음,
터지고 나서 수습하기가 어려울 상황이 됐을 때 그때 꼭 오시는 분들이 거의 한 90%는 그래요.
음,
내가 좋고 상대방이 안 좋았을 때는 어느 정도 받아칠 수는 있는 거예요.
음,
근데 이제 문제는 나도 안 좋은데 너도 안 좋아, 이런 경우가 사실 제일 위험한 경우거든요. 연이 아닌 게 아니라 둘 다 힘든 시기에 있으니 잘 이겨내시란 얘기예요.
그쵸.
네. 근데 그럼 내가 이 남자랑 헤어지고 나서 다른 남자가 예를 들어 만났어. 이 남자하고도 똑같이 또 와요.
음,
절대 안 오진 않을 거란 얘기거든요.
음,
그럼 그때마다 이 남자랑 이 여자랑 헤어질 수는 없는 거거든.
그쵸.
네. 그러면서 이제 제가 부가적으로 설명드리는 경우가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, 특히 부부의 경우 올해는 본인이 앞장을 서시고 남편을 조금 한 발 물러서시게 하시고, 그리고 남편이 좋을 때는 남편분이 앞장서게 하시고 내가 좀 한 발 뒤로 물러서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부연 설명을 꼭 드려요.
음, 음,
그리고 그런 시기를 잘 넘기고 나면 분명히 좋은 시기가 들어오는 것도 크게 들어오고 빵 터져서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곱하기 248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뭐 저희가 이제 점을 봐드릴 때 일부러 나쁜 점사를 드리진 않아요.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니 드리는 말씀이니까 어떻게 대비하는 게 좋을지를 먼저 생각해 보시는 게, 그런 이 up down이 분명히 있거든요.
음.
같은 해가 됐든 몇 년이 됐든 이 up down이 있는데 그거를 미리 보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잘 대비를 하신다면, 제가 확신 드릴 수 있는 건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 사람이 죽으란 법 없죠. 분명히 대운이 터지고 운이 터지는 시기들이 온단 말이죠. 그러면 기쁨도 두 배가 되실 거라고 제가 확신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상황을 잘 알고 있는 게 중요하다. 그러면 이별도 파혼도 이별도 어느 정도 내가 막아낼 수 있을 정도는 된다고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아, 이런 것도 있구나, 영향을 끼치구나 라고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고 또 이해를 하셨을 테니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예쁘게 잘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